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네, 마이크로비트의 가속도 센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속도 센서라고 하고 창조를 해주겠습니다. 자, 가속도 센서는요, 뭐냐면요, 가속도라고 해서 이렇게 기울기나 방향을 말합니다. 방향을 얘도 그것도 감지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무한 반복으로 해보겠습니다. 계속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무한 반복으로 실행을 할 거고요. 입력 버튼에 보면요, 가속도 센서, 그리고 여기 자기 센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가속도 센서 X값을 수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자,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움직이면 너무 빨리 바꿀 수, 바뀔 수가 있으니까 어디 보면 일시중지로 한 영 점 오 초 정도 선생님이 좀, 어, delay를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볼게요. 자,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자, 여기를 갖다 대면 이쪽으로 기울고요. 이쪽으로, 어, 이쪽 A 버튼 쪽으로 갖다 대면 A 버튼 쪽으로 기웁니다. 요 값은요, 여기 에이엑스 보이시죠? X축은 좌우를 말해요. 양옆. 자, 요렇게 오른쪽이 플러스 값, 왼쪽이 마이너스 값. 해서 천이십삼. 영, 그냥 두면 영입니다. 지금 영이 출력이 되죠. 자, 이쪽으로 완전히 기울었다면 천이십삼. 이쪽으로 완전히 기울었다면 천이십, 마이너스 천이십삼. 요렇게 천이십삼까지 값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콤보를 이용해서 Y축을 볼까요? 네. Y축은요, 위아래예요. 요렇게 지금 보-, 움직이는 게 보이죠? 자, 위쪽, 아래쪽. 자, 요것도 값은 마찬가지로 요렇게 플러스 천이십삼, 마이너스 천이십삼. 요 로고가 기준이기 때문에 얘를 누르면 로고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 윗부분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이렇게 밑으로 내렸을 때 천이십삼이 되는 겁니다. 다음 Z축은 뭘까요? 마지막 Z축은 대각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쪽으로, 요 모서리 쪽으로 기울었을 때를 말하고요. 아무것도, 아무 쪽에도 기울어지지 않았을 때는 오히려 마이너스 천이십삼이 됩니다. 최고값은 천이십삼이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가속도 센서 말고요. 입력으로 가셔서 자기 센서 값이 있습니다. 요거를 해보면요. 자, 요 마이크로비트 옆에 이 화살표가 보이죠? 나침반과 같아요. 자, 요렇게 나침반처럼 네, 이렇게 방향 어느 쪽이 북쪽인지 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요렇게 자기 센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 뭐 하나 해볼까요? 아니면 이걸로 바로 만들어 볼까요? 바로 만들어 볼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자기 센서 이렇게 방법이 있고요. 이번에는 무한 반복인데 감지하면 실행이 있어요. 자, 요 감지하면 실행을 보면요. 자, 여기 흔들림이 로고가 하늘을 봤을 때, 로고가 땅을 봤을 때, 스크린이 하늘을 봤을 때, 스크린을 땅을 봤을 때, 네, 가장자리를 기울였을 때 왼쪽으로 기울이냐, 오른쪽으로 기울이냐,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보시면요. 흔들림이라는 건요. 여기 보면 요 흔들림이라는 건요. 그냥 얘를 흔들었을 때를 말해요. 그리고 로고, 로고는 바로 얘예요. 요 가운데 있는 마이크로비트 로고를 말하는데요. 자, 로고가 하늘을 봐요. 자, 로고가 하늘을 보면 요렇게 되겠죠. 로고가 땅을 봐요. 요렇게 되겠죠. 스크린은 요 앞에 바닥을 마, 앞면을 말해. 스크린 하늘을 봐요. 좀 요 상태죠. 스크린의 땅을 봐요. 이렇게 뒤집어진 상태를 말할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자리가 오른쪽으로 기운다, 이쪽으로 요렇게, 왼쪽으로 기운다, 요렇게 기운다. 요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요걸 가지, 가지고 이런 재밌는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봅시다. 우리 논리에서 만약 얘를 가지고 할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자, 지금 만약에, 자, 요거, 요거, 요거를 볼게요. 흔들림 감지 상태다. 자, 만약에 감지 상태가 어, 로고가 하늘이다. 요걸로 할까요? 자, 요렇게 로고가 하늘이면 위, 아래, 양, 옆을 볼 거니까 로고가 하늘일 경우에는 출력을 해줄 거예요. 자, 아이콘으로 우리가 지금까지는 계속 출력을 했었죠. 자, 그런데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요 아이콘 말고요. 요 엘이디 출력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이거 이 엘이디 출력은요, 내가 원하는 방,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한번 클릭을 하면 하얀색이 생기죠? 한번 하얀색을 더 클릭하면 하얀색이 없, 그 없어져요. 다시 빈, 빈 아이콘이 돼요. 자, 이렇게 선생님 위를 보는 걸로 로고가 하늘 방향일 때, 자, 로고가 하늘 방향이면 친구들 그럼 요렇게 로고가 하늘 방향, 로고가 요렇게 방향. 자, 로고가 하늘 방향이면 근데 네, 요렇게 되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또 플러스 플러스 해주시고 이번에는 로고가 어떻게 할까요? 로고가 반대로 땅 방향이면 얘도 복사를 해서 반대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됐나요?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자, 로고가 짠! 어? 근데 요렇게 되면? 요렇게 되면 뭔가 이상하죠? 반대죠? 지금 얘를, 얘를 이쪽으로 기운다는 얘기는, 선생님이 실제로 보여, 이렇게 기운다는 얘기는 요 마이크로비트를 요렇게 하면 로고가 땅을 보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가 로고가 땅을 볼 때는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우리가 이거는 지금 실제로는 위로 올려주는 것 같은데 로고가 땅을 볼 때는 선생님 밑으로 했죠. 반대예요, 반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반대로 해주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위쪽으로 이렇게 했을 때 짠, 위를 보고 이렇게 했을 때 아래를 보고, 요게 더 우리가 보기가 편하죠? 자, 이렇게 해주고요. 더 만들어 봅시다. 자, 복사 해서요. 이번에는 왼쪽 기울임, 기울임. 자, 왼쪽이에요. 왼쪽이 어디예요, 친구들? 네, 왼쪽 화살표로 나타내주세요. 이쪽이죠? 왼쪽. 하나 더 만들까요? 네, 뭔가 긴 것 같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어, 선생님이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 얘가 아니에요. 복사를 잘못했어요. 자, 여기 네모 노란색 테두리가 생기면 이 부분을 복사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쪽 기울임이다 했을 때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이쪽으로. 자, 합니다. 자, 이제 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끝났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위쪽, 슝, 아래쪽, 위쪽, 이쪽, 이쪽, 슉, 이쪽. 어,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무한 반복인데 끄는 거 해요 말아요? 그럼 여러분들 자유로 끄는 거 할까요? 네. A를 누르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이제는 다 할 수 있죠. 스크린을 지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이제 전송을 해볼까요? 자, 가속도 센서 하고 저장을 해주시고, 자, 요렇게 전송할 준비가, 준비를 해줍니다. 자, 마이크로비트가 나오는 게 보이죠? 자, 조금 더 기다려줄게요. 마이크로비트가 딱 접속이 잘 됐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전송, 자, 끌어다가 마이크로비트 속에 쏙 넣어줍니다. 자, 반짝반짝반짝 빛이, 빛이 지금 깜빡거리죠? 자, 봅시다. 삼십팔 쭉쭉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오, 벌써 시작됐어요. 왜냐면 우리가 오늘은 뭐 어떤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 B 버튼, 아, A 버튼을 누르면 꺼지는 거 지금 벌써 봤죠? 무한반복 실행을 했기 때문에 바로 그냥 시작이 됐어요. 자, 그럼 얘를 크게 한번 하고 한번 봅시다. 자, 얘를 이렇게 기울였어요. 아래로. 그렇죠. 아래예요. 이렇게 하면 위로 화살표 바뀌었죠? 오른, 왼쪽, 아, 오른쪽. 자, 화살표 또 바뀌었어요. 오른쪽 바뀌었죠? 다시 숑, 숑. 네. 와, 오늘도 코딩을 잘 해봤어요. 자, 한번 A를 누르면 없어지겠죠? 자, 다시 위쪽. 네, 이렇게 우리가 코딩한 것을 또 출력을 잘 해봤습니다. 자, 요 가속도 센서는 되게 쓸 데가 많아요. 요거 가지고 장난감도 많이 만드는데요. 요 기울기 방향을 오늘을 했지만 다음번에는 여기 흔들림을 많이 써요. 흔들렸을 때 어떻게 하는 건지 그걸 활용해서 장난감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 이제 여러분들이 마이크로비트를 가지고 놀 시간입니다. 신나게 놀아보세요.